김일우 9개월 열애 박선영과 결혼 망설이는 진짜 이유 불행한 가족사 때문. 저에게 결혼이 곧 행복은 아니었어요. 9개월째 열애 중인 배우 박선영과의 결혼을 망설이는 이유에 대해 배우 김일우가 충격적인 속내를 털어놓았습니다. 이날 커플 상담을 받은 김일우는 주변에서 결혼하라는 압박이 부담스럽다고 고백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어린 시절 눈앞에서 봐야 했던 부모님의 불행한 결혼 생활 때문이었습니다. 그에게 결혼은 행복이 아닌 상처와 두려움으로 먼저 다가왔던 것이죠. 하지만 그의 마음속엔 박선영을 향한 사랑이 가득했습니다. 그는 박선영 집에 갔는데 전 남자친구가 그려준 인물화가 걸려있어 거슬렸다며 귀여운 질투심을 드러냈습니다. 결국 그는 풍수지리상 안 좋다는 핑계로 자신이 선물한 그림으로 바꿔 걸었다고 합니다. 과거의 상처 때문에 사랑 앞에서 망설였던 남자. 상담사는 그런 그에게 내면을 솔직하게 드러내라고 조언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김일우는 상담 직후 선영이가 너무 사랑스럽게 느껴진다며 박선영을 따뜻하게 끌어안았습니다. 자신의 아픔을 용기 있게 고백하고 사랑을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간 김일우. 여러분은 과거의 상처가 현재의 사랑에 영향을 미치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